전기에너지를 발생시킬 수 있는 양이라고 배웠죠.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다음에 경입니다. 쭉 <laughs> 이렇게. 자, 전기기사를 준비하시는 전국의 사십 대 수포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취모 스터디그룹 대표 강사 임규명입니다. 전취모에서 배우는 쉽고 재미있는 전기자기학 네 번째 시간이죠. 저번 시간에는 전하를 배웠습니다. 바로 전하는 전기현상을 일으키는 물질의 전자가 전기에너지를 발생시킬 수 있는 양이라고 배웠죠. 바로 전자가 전기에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양을 전하라고 배웠습니다. 전하는 기호는 Q로 쓰고요. 단위는 C로 적습니다. 그리고 쿨롱이라고 읽는다고 여기까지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오늘은 일 쿨롱의 전하량에는 몇 개의 전자가 모여 있는지 배워볼 건데요. 여기에 일 쿨롱의 전하량이 있습니다. 이 일 쿨롱의 전하량 안에 들어가 있는 전자의 수를 한번 세어보니까 개수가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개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큰 수지요. 자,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개. 우리가 보통 생활할 때 얘기하는 그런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런 단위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육백이십오 경계가 나옵니다. 야, 경계. <laughs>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그렇게 들어보기 좀 힘든 단위죠. 그리고 말할 기회도 그렇게 많지 않은 단위입니다. <laughs> 이 경계 한번 크기를 알아볼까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다음에 경입니다. 그러니까 일 쿨롱의 전하량에는 육백이십오 경계, 즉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개의 전자가 있단 얘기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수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일 쿨롱의 전자의 개수를 알았습니다. 그럼 이 전자 한 개가 갖는 전하량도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일 쿨롱의 전하량의 전자의 개수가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개다. 이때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은 어려우시다고요? 그럼 제가 예를 한 가지 들어서 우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십 밀리리터의 물이 있습니다. 이 물을 똑같은 크기의 여덟 개의 통에 한번 나눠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laughs> 예, 그 이때 똑같은 크기의 통 안에 똑같은 양의 물이 담겨 있을 겁니다. 그럼 이때 이 통 한 개에 담긴 물의 양은 얼마일까요?
어려우시다고요? <laughs> 그럼 제가 식을 하나 세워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아야 할 한 통에 들어가는 물의 양에 그 통의 개수를 곱하면 처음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십 밀리리터가 나온다는 식입니다. 이렇게 숫자와 문자가 같이 들어가 있는 식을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방정식에서 우리는 문자에 들어가는 알맞은 수를 구해야 되는데요. 이 알맞은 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 한 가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떤 작업이냐면 이 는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수와 우리가 알아야 할, 우리가 찾아야 할 문자를 분리해 놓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분리를 할 때 규칙이 한 가지 있는데요. 어떤 규칙이냐면 이 곱해진 수는 넘기면서 나눠주고요. 나눠진 수는 넘기면서 곱해주고요. 더해진 수는 넘기면서 빼주고 빼진 수는 넘기면서 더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어렵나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어, 이런 식의 문제는 많이 풀게 되니까요. 여러분 어, 지금 뭐 다 알려고 하시지 마시고 저랑 같이 풀어가면서 예, 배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 식부터 해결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방정식을 풀을 때 첫째, 이 는을 기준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수와 문자를 나눠놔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 이 여덟 개와 십 밀리리터를 한 곳으로 옮겨보겠습니다. 근데 이때 옮길 때 이 여덟 개라는 수는 곱해진 형태죠. 넘겨줄 때 나눠줘야 됩니다. 그럼 이 곱해진 여덟 개를 넘기면서 나눠보겠습니다. 자, 쭉 넘기면서 나눴죠. 그래서 십에 팔을 나눈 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기에다 넣고 계산해 보면 일 점 이 밀리리터가 나오겠죠. 그럼 우리는 한 통에 들어가는 물의 양이 일 점 이 밀리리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을 한번 구해볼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식을 하나 세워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알아내야 될 전자 한 개의 전하량에 전자의 개수를 곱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쿨롱의 전하량이 나온다는 식인데요. 아까 전에 같이 이 방정식을 해결하려면 처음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된다고 했죠? 이 는을 기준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수와 우리가 알아야 할 그런 문자를 정리를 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이 식에서 전자의 개수는 곱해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겨줄 때 나눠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일 쿨롱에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개를 나눠줬습니다. 이 수를 계산기에다 넣고 계산해 보면 우리가 찾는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을 알 수 있겠죠. 계산기에다 넣고 계산을 해보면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십구 승 쿨롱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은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십구 승 쿨롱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 쿨롱은 전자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개다. 그리고 전자 한 개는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십구 승 쿨롱이다. 여기까지 배웠죠? 그런데 왜 우리는 전자 한 개가 이 정도의 전하량을 가지고 있는 것을 배워야 할까요? 바로 예전에 우리가 이 구리선에 전자가 존재한다고 했죠. 근데 이 전자가 이동하는 것을 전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전자는 좀 전에 배웠던 것처럼 전하량을 가지고 있죠. 좀 전에 우리는 전자가 이동하는 것을 전류라고 했습니다. 그 전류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전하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자의 전하량을 배운 겁니다. 예, 전류의 크기는 일 초 동안 이동하는 전하량으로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식으로는 전하량의 시간을 나눈 예, T분의 Q라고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배우고요. 이 전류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관련 자격증 취득 전취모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포털 사이트 다음에 전취모를 검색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티스토리 블로그가 검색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배운 내용을 그대로 해서 제가 티스토리에 올려놓으니까요. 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티스토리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이버 카페에 전취모를 검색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가 검색이 됩니다. 거기에 제가 전기 이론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 등등 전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제가 거기다 올려놨으니까요. 네, 필요하신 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전기기능사 실습 재료도 제가 전취모 네이버 카페에서 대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티스토리와 네이버 카페 전취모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으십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딱딱한 바위에 반복적으로 떨어지는 물방울이 그 바위를 뚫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지 않는 내용은 반복적으로 하는 공부가 그 내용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오늘 배운 내용 이해하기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한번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세요. 그러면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취모 스터디그룹 대표 강사 임규명이었습니다.